안녕하세요, 쁠리엑스 쁠리입니다. 오늘 저의 먹우방은 어머니께서 만들어주신 김치찌개. 엄마 김 없어? 김이 없답니다. 하나 있답니다. 하, 맛있겠다. 여기 숙주나물 있어서 숙주나물. 잘 먹겠습니다. 이게 좀 가까이 와야지 이게 좀 찍히더라고요. 몽글몽글한 거 두부입니다. 요즘에 썸네일 바뀌었는데 많은 분들이 괜찮다고 해주시더라고요. 음! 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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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. 숙주나물 내가 한 게 아니어가지고 모르겠어. 음? 맛있어. 음. 어. 나 솔직히 된장찌개보다 난 김치찌개 파거든. 돼지 김치찌개 아니면 차류 된장찌개 둘 중에 뭐? 난 돼지 김치찌개. 우리 집은 참치 김치보다는 돼지 김치찌개를 많이 끓여. 참치 김치찌개 안 좋은 점은 참치가 다 흐물흐물해지잖아. 두부. 근데 그 뭐냐, 훠궈랑 마라탕의 좋은 점 뭔지 알아? 두부를 많이 먹게 된다. 목살. 아침, 점심, 저녁 파스타, 캐비어, 스테이크 바꾼데, 아, 파스타, 캐비어, 스테이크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. 난 스테이크보다 한국식 삼겹살, 돼지갈비 이런 거 더 좋아해. 난 그래서 미국 가면은 스테이크 안 먹어 잘. 다 한국 한식집 가. 아니면 배달. 오늘의 메뉴 된장찌개, 아 김치찌개. 음. 근데 그거 알지? 김치찌개는 김치 맛이 좌지우지다.
음. 아, 나 최대 달공기. 밥그릇, 국그릇 커. 응. 대접이야. 나는 김치찌개 계란 후라이 밥에 올리고 그렇게 안 먹어. 근데 난 궁금한 게 있어. 왜 처음 본 남자는 김치찌개 집 안 가지? 궁금하지 않아? 왜 소개팅 할 때는 처음 본 남자 김치찌개 집 안 갈까? 에이, 무슨 고춧가루 낄까봐 안 가. 봐봐. 만약에 소개팅으로 저희 어디서 만나요? 근데 김치찌개집이요. 좀 웃기긴 한가? 음! 두부 너무 맛있다. 음. 내 방송 사람들 좀 조, 조용히 보더라? 이렇게 조용히 보는 사람들이 많아. 시끄럽게 해. 난 유튜브에 악플 다는 사람들이 좀 조용했으면 좋겠는데. 두부가 존나 맛있다.
엄마! 엄마! 밥 좀 더 줘! 장난하나, 이만큼 줬어 엄마가. 씨. 음. 내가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? 집에서 약간 음, 이상한 맛이 나는데? 뭐라고 해야 되지? 야, 나 인성 좋은 거는 내 팬들이 다 알고 있어. 내가 왜 오래된 팬들이 많은데? 오늘 머리 감았거든요? 죄송한데? 죄송한데 삐부가지 말아주실래요? 오늘 여자친구 방송하는데 아, 밥 먹다가 다 망해버렸네. 오늘 애견녀처럼 밥 먹는 거였거든? 근데 밥 먹다가 다 망해버렸네. 제가 여러분 국자는 안 먹는 이유가 있어요. 턱에서 딱딱딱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못 먹겠어요, 국자도. 저도 국자도 먹고 싶죠. 근데 씨티 찍어봤었는데 옛날에 국자 먹지 말래. 국자 퍼먹지 말래. 턱 빠질 수가 있어. 아, 배불러.
잘 먹었습니다. 아, 진짜 딱 배부르게 먹었다. 아.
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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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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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t's never, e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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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 gonna happen. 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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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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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t's never, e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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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 gonna happen. I don't think so.